오늘 말씀드릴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신선비입니다. 우리나라 이야기에서 뱀, 특히 구렁이는 양면적 평가를 받고 있는 동물입니다. 징그럽고 얍삽하며 사람을 저주하는 부정적인 동물이자 신성한 동물로서 집을 수호하는 수호신이라는 상반된 평가를 듣기 때문이죠. 전래동화 구렁덩덩 신선비는 그런 당시 사람들의 인식이 잘 반영되어 있는 이야기라고 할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등장인물들이 주인공인 구렁이를 징그러워하고 혐오하지만 구렁이는 사실 하늘에서 내려온 인물이었고 신이하고 특별한 존재였다는 내용이거든요. 오늘 이야기는 다른 영상들과 달리 구렁덩덩 신선비의 줄거리를 알려드리는 내용이 주가 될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조선시대의 수인 신선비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신선비 이야기의 줄거리는 지역과 판본에 따라 약간씩 다르지만 대개는 이렇게 전개됩니다. 옛날 옛적 아이가 없는 노부부가 있었습니다. 그 노부부는 자식이 가지고 싶어 극진히 치성을 데리고 그 덕에 할머니는 임신의 아들을 낳습니다. 하지만 뱃속에서 나온 것은 인간 아기가 아닌 뱀 그것도 구렁이였죠. 이에 노부부는 구렁이를 항아리에 넣고 뚜껑을 덮어 굴뚝 옆에 두었습니다. 한편 노부부의 옆집에는 세 딸이 있는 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세 딸들 중 첫째와 둘째 딸은 구렁이를 보고 징그럽다면서 괴롭혔지만 막내딸은 구렁덩덩 신선비님을 낳았다며 구렁이를 언니들로부터 보호해주죠. 시간이 지나고 어느덧 혼인할 나이가 된 신선비는 할머니에게 옆집 막내딸과 결혼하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인간이 구렁이와 결혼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기에 할머니는 망설이기만 했습니다. 그런 할머니를 향해 신선비는 혼담을 전하지 않으면 횃불과 칼을 들고 다시 뱃속으로 들어가겠다고 위협합니다. 신선비의 기세에 못이긴 할머니는 결국 옆집에 혼담을 전하러 가는데 당연하게도 첫째와 둘째 딸은 구렁이와 결혼하고 싶지 않아 했죠. 하지만 막내딸은 언니들과 다르게 신선비와 결혼하고 싶다고 말했고, 결국 막내딸은 신선비와 결혼합니다. 혼례를치는날 밤, 신선비는 아내가 된 막내딸에게 간장, 밀가루, 그리고 물이 든 항아리 하나씩을 준비해 달라고 합니다. 그러고는 차례로 세 개의 항아리에 들어갔다 나오죠. 마지막 항아리인 물이 든 항아리에 들어갔다 나온 신선비는 신기하게도 허물을 벗고 아주 잘생긴 인간 남성으로 변합니다. 신선비는 사실 하늘에서 살던 사람이었는데, 죄를 저질러 그에 대한 형벌로 구렁이가 돼서 인간 세상에 내려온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인간이 된 신선비와 막내딸은 언니들의 시기를 받을 정도로 행복하게 살다가 남편이 과거를 치르기 위해 한양으로 향하면서 잠시 떨어져 있게 됩니다. 남편은 떠나면서 아내에게 자신의 허물을 주며 아무에게도 보여주지도 버리지도 태우지도 말라고 부탁하죠. 아내는 허물이 중요한 물건이라는 것을 직감하고, 허물을 주머니에 넣어 자신의 옷고름에 매달고 다닙니다. 그런 모습을 본 언니들은 당연히 막내의 주머니 속 내용물을 궁금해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막내의 주머니 속 내용물 허물을 보게 됩니다. 언니들은 허물이 싱그럽다며 불에 태워버리고 말죠. 허물을 태워서인지 남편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내는 남편을 찾기 위해 집을 나서죠. 까마귀에게 구더기를 옥처럼 희게 만들어주고 메돼지가 칡을 먹을 수 있도록 해서 손질해주고 어떤 노인의 논을 갈아 목까지 심어주는 등 남편을 찾기 위해 많은 일을 한 아내는 결국 남편의 집 앞까지 도착하게 됩니다. 남편의 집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아내는 동냥을 하고 일부러 받은 밥을 쏟아 해가 질 때까지 하나씩 줍죠. 결국 남편의 집에서 묵게 된 아내는 어딘가에서 남편이 자신을 그리워하는 노래를 부르는 것을 듣게 됩니다. 아내는 그에 대한 답가를 부르며 남편과 아내는 재회하게 되죠. 그러나 남편은 바로 다음 날이면 새 신부와 결혼할 예정인 상태였습니다. 결국 아내와 두 번째 아내는 세 가지 내기를 해 이기는 사람이 신선비와 함께 살기로 합니다 첫째 내기는 참새 떼가 앉은 나뭇가지를 꺾어오는 것이었는데 아내는 성공했지만 두 번째 아내는 실패해 참새 떼를 다 날려버리고 말죠 두 번째는 얼음이 온강 위에서 나막신을 신고 물동이를 쏟지 않은 채 걸어가는 것이었고 이번에도 아내는 성공했지만 두 번째 아내는 넘어져 물동이를 깨뜨리고 말았습니다 마지막 내기는 호랑이의 눈썹을 뽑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의 내기와 달리 이번 내기는 죽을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내기였죠. 산속을 걸어다니며 고민하던 아내는 우연히 오막집에 사는 할머니 한 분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내는 할머니가 인간으로 둔갑한 호랑이였다는 것을 알수 있었죠. 아내는 내기에서 이기기 위해 할머니 호랑이에게 도움을 청하고 할머니 호랑이는 아들 호랑이가 돌아오자 아들의 눈썹을 뽑아 아내에게 줍니다. 그렇게 아내는 호랑이의 눈썹을 가져왔지만 두번째 아내가 가져온 눈썹은 호랑이가 아닌 돼지의 눈썹이었기에 아내는 세 가지 내기에서 모두 이겨 결국 신선비와 오랫동안 행복하게 삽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신가요? 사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로스와 푸시키신화와 매우 유사합니다. 남편이 절대 해서는 안될 금기를 제시하고 언니들 때문에 그 금기를 깨 남편과 헤어지고 남편과 재회하기 위해 불가능한 일을 해내는 것까지 신선비의 이야기는 그리스 로마 신화의 에로스와 푸시케 신화와 많이 닮아 있죠. 그림 형제의 민담 중 하나인 노래하며 날아오르는 종달새도 이두 가지 이야기와 비슷한 플롯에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상에는 전혀 다른 이야기임에도 내용이 비슷한 경우가 많죠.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서 서로 비슷한 이야기를 모아 분류한 분류제까지 있을 정도로요. 교류가 거의 불가능했을 동양의 우리나라와 서구 유럽 사회의 옛날 이야기가 매우 비슷한 것을 보면 사람들 생각은 시대와 장소를 불문하고 비슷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신선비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오늘 소개한 신선비 이야기와는 달리 우리나라에는 뱀을 요물로 보는 또 다른 이야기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에 관련된 영상이 되지 않을까 해요. 궁금한 귀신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신청해주세요. 지금까지 이야기꾼 니언이었습니다.